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BMW 지삼십 오삼공 아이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과 이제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티 천 알파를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에코파워팩 먼저 보실게요. 자, 에코파워팩은 저희가 트렁크 설치를 해드렸고요. 트렁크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. 어, 에코파워팩의 위치는 이제 트렁크 우측 카바를 여시게 되면은 이렇게 분해하게 되면 이렇게 빈 공간 부분에 저희가 벨크로 테이프와 뒤에 스폰지를 이용을 해서 단단하게 이제 고정을 해드렸고요. 차량 움직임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다시피 모든 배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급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에코파워팩 출력단 쪽에 이제 휴즈를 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배터리 이제 최단 입력단 쪽에 저희가 에이엔에스 휴즈를 이용을 해서 어, 더욱더 안전하게 저희 에코파워팩을 쓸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이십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이제 십사 점 칠 볼트로 승압을 시켜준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. 이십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한 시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육십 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자동차 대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. 자, 블랙박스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BMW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이제 블랙박스를 제거를 하고요. 이제 큐엑스티 천 알파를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뒤에 카메라는 이제 유리 정중앙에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제 앞에는 아직 저희가 이제 고객님한테 물어보고 이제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아이나비 큐엑스티 천 알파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이제 full 에이치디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ultra night vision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